문화센터와 학원 중 어디를 다녀야 할지 갈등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미술 모두 좋아할 거예요. 미술 교육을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육기관을 통해서 활동으로 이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집에서 엄마들이 하는 것은 한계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어느 곳을 선택해야 할지 잘 들어보세요. 학원과 문화센터의 가장 큰 차이는 가격입니다. 문화센터는 비교적 저렴한 편이죠. 보통 세 달치를 한 번에 끊는 경우가 많고요. 가격이 저렴한 곳은 한 달에 15,000원 정도 하기도 합니다. 저희 동네에도 문화센터가 있는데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그래서 끊기도 전에 별로 기대를 안 하게 돼요. 거의 못 끊거든요. 온라인으로 접수를 못했다면 오프라인으로 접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새벽부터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해요. 저는 이 짓은 못하겠더라고요. 보통 한 달에 2만원, 3만원 꼴이고요. 학원은 그보다 훨씬 비쌉니다. 학원에 가면은 한 달에 7만원 이상일 거예요. 비용에서도 벌써 2배, 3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교육 인원수가 차이가 있어요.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문화센터를 알아봤더니 한 번에 10명까지 접수가 되더라고요. 학원은 보통 4명 정도 함께 수업을 받는 것 같아요. 10명과 4명 큰 차이죠? 이렇게 가격과 인원에서 큰 차이가 있다는 건 많은 것을 의미해요. 교육의 목표와 결과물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저도 우리 아이가 7살 때 갈등이 많이 되었어요. 가격이 저렴한 문화센터에 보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어졌거든요. 7살이 뭘 알아. 그냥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미술하고 오는 거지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문화센터에 도전을 했어요. 그런데 실패했어요. 아쉬웠지만 어쩌겠어요. 다음 기회를 노릴 수밖에요. 아이가 원하기 때문에 미술을 안 할 수는 없어서 학원에 보내다 나중에 기회가 또 올 때 문화센터에 보내겠다고 계획을 세워놓았어요. 그러다가 어떤 글을 발견했어요. 평소에 이웃해 놓았던 블로그 중 미술 원장님이 쓰신 글인데요. 이 글을 읽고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답니다. 문화센터 강좌를 하고 돌아오는 길 스스로 죄책감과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시간에 쫓기는 압박감을 느끼면서 저도 모르게 빨리빨리 라는 말을 하고 말썽 부리는 아이에게 인상을 쓰며 주의를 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 저의 과거를 떠올렸어요. 저도 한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7살 정도 7명 아이가 수업을 들었었는데 쉽지 않은 수업이었어요. 정해진 시간 안에 결과물을 내야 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와야 했어요. 인원이 조금만 더 적었더라면, 시간이 좀 더 주어졌더라면 아이들과 더 즐겁게 수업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정해진 시간과 많은 인원으로 인해서 압박스러웠던 수업이었던 기억이 난 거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문화센터와 학원이 아니에요. 몇 명의 인원이 함께 수업을 듣는지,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예요. 10명의 인원이 미술 수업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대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런 구조에서 행하는 교육은 이겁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생각해 보세요. 미술을 예로 들면 같은 형태나 골격에 안의 내용만 다르게 표현되어 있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정해진 틀 안에서 조금씩만 다르게 표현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선생님이 모든 아이의 결과물이 커버가 되거든요. 4명의 학원은 어떨까요? 선생님이 아무래도 좀 더 자유롭게 표현할 마음의 기회를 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소수 정예가 좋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부모님이 기준을 정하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는 아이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해서 그걸 배우게 하고 싶어 라고 기준이 잡혔다면 문화센터를 보내셔도 좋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는 그 활동 자체를 더 발전시키고 싶고 더 뛰어나게 하고 싶다는 기준이 있다면 소수 정예로 운영되는 학원에 보내야겠죠. 먼저 아이를 잘 관찰해야겠네요. 이것이 어디를 보낼지 정하기 전에 부모님이 하셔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파악이 되셨다면 이제 즐겁게 배우러 가면 되겠네요. 저희 아이는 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 미술은 하고 싶어 해서 두세 명 정도의 소수 정예로 미술을 시켰던 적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이의 성향 파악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 좀 되셨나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